이 사진을 보라. 지하철의 천원빵 가게인데 찾는 손님이 없어 한산한 모습이다. 가게 한쪽에는 못 팔고 버려진 카스테라가 쌓여있다. 출근길에 아침 대용으로 천원빵을 샀던 왱구들 분명 있을 텐데 유튜브 댓글로 지하철 천원 빵집이 사라지고 있다는데 근황이 궁금하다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했다. 서울 지하철 이 호선에 있는 천원빵 가게 여러 곳을 방문해봤다. 평일 오전 열 시 아현역. 빵 전품목 천 원이라는 큼지막한 현수막이 달린 천원빵집은 셔터가 굳게 닫혀있고 창문 안쪽엔 빵 트레이가 여기저기 어지러이 흩어져 있었다. 주변 꽃집 상인에게 물어보니 거의 오픈하자마자 폐업을 했다고.
몇 달 전에 오픈은 하신 것 같은데 거의 바로 그러니까 오래 유지 못 하셨어요. 저희가 상권이 그렇게 사람이 많은 곳이 아니어가지고 아마 저기는 박리다매에서 회수율을 높여야 되는 건데 그게 조금 힘들었던 것 같기도 해요.
천원빵집은 박리다매, 즉 싸게 팔되 많이 팔아 이윤을 내는 구조다. 그렇기 때문에 유동인구가 적은 이곳 매장은 임대료 등을 부담할 수 없어 결국 문을 닫았다는 것. 그렇다면 유동인구가 많은 곳은 괜찮을까 했는데 그것도 아니었다. 유동인구 하면 빠지지 않는 강남역의 천원빵 가게를 찾아 한 시간을 관찰해봤는데 손님이 두 명이었다. 가게 주변으로는 정신이 없을 만큼 사람이 지나다니는데 빵집 앞에 멈추는 사람은 거의 없었고 심지어 옆에는 유통기한이 지나 안 팔린 카스테라가 쌓여 폐기되고 있었다. 점원 얘기로는 요즘 젊은 세대들은 싼 빵을 안 먹는다고 했다. 가성비보다 맛있고 예쁜 빵을 선호해서 천 원이라는 가격이 큰 메리트가 아니라는 것. 개중에 너무 싸서 먹기 꺼려진다는 사람들도 있었다.
여긴 연세 많은 분들 왔다 갔다 하는 데는 괜찮아요. 그나마 좀 되는데 여는 뭐 다 젊은 사람들이라서 아예 안 팔리잖아요. 그 사가는 거 다시 못 봤잖아요.
그렇다면 어르신들이 많은 곳은 다를까 싶어 을지로에 가봤는데 여기도 마찬가지였다.
근데 엄청 많아졌었는데 다 없어지더라고.
생겨난 건 이천 년대 중반이지만 천원빵 가게의 인기가 폭발한 건 이천이십이 년 우크라이나 전쟁이 터지면서였다. 그렇지 않아도 세계 최고 수준이었던 빵 가격이 말도 안 되게 오르고 천원빵의 존재가 갑자기 귀해진 것. 근데 올해 들어서 이게 한계에 부딪혔다. 아까 천원빵집 전략은 박리다매라고 했는데 아무리 박리다매라지만 고물가로 빵 납품가가 오르면서 많이 팔아도 남는 게 너무 없는 수준이 된 거다. 원래 빵 공장에서 사오는 납품가는 개당 평균 오백 원에서 육백 원, 한 개 팔아서 최대 오백 원이 남는다고 하면 하루에 최소 천 개는 팔아야 월 오백만 원 안팎 임대료를 감당할 수 있는데 최근엔 빵 납품가가 육백오십 원에서 팔백 원까지 올랐다. 이렇게 되고 보니 빵 한 개 팔아봐야 고작 이백 원이 남는 셈이어서 하루 천 개 매출로는 가게를 유지하는 게 어려워졌다. 그러면 가격을 올리면 되지 않냐 싶지만 이게 또 쉽지가 않다. 천 원이라는 가격이 가게의 정체성이기 때문이다. 백 원, 이백 원에 괜히 억울해지는 심리 같은 건데 실제로 신촌역의 천원빵 가게의 경우 빵 판매가를 개당 천 원에서 천이백 원으로 올렸다가 매출이 평소의 절반으로 줄어 문을 닫았다고 한다. 올리면 손님이 끊기고 안 올리자니 남는 게 없고 결국 문을 닫는 수밖에 없게 된 거다.
한 백 원씩만 올려도 그냥 안 사요. 아예 그것도 보지도 안 하고. 이러다가 이제 날짜 지나면 다 버려야지.
당신도 취재를 의뢰하고 싶다면 댓글로 의뢰하시라. 지금은 독일이 왜 중국산 전기차에 대한 관세에 반대하는지 궁금하다는 의뢰가 들어와 취재 중이다. 구독하고 알림 설정하면 조만간 취재 결과가 올라올 거다.